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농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 KUSF 대학농구 U-리그 4라운드 경기 건국대와 한양대의 경기 충주 건국대학교 체육관에서 이종엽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한양대학교의 스타팅 라인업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의 김주형, 7번 박성재, 10번 강지훈, 11번 신지원, 22번 류정열 선수가 오늘 출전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맞서는 홈팀 건국대입니다. 0번 권민준, 2번 조환희, 12번 이주석, 14번 백경, 그리고 35번 프레디입니다.
동해 주전으로 4경기 모두 선발로 나서고 있죠.
네. 자, 두 팀의 1쿼터 경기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이주석
야!
들어갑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프레디. 프레디 골밑 잡아줍니다.
어허. 아, 류정현 선수 높이가 만만치 않죠.
자, 류정현이 일단 프레디를 한번 잡아줬고요.
야호, and one.
그리고 and one. 현재까지는 두 팀 모두 적중하지 않고 있고요.
어호!
들어갑니다. 컷.
아, 자유투를 3점슛을 넣어줘야 된다고 했는데 오늘 또 두 개째 만에 성공시켰습니다.
3점 슛. 네. 네. 그리고 3점으로 응수하고 있는 한양대학교입니다.
어호.
석점 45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 다시 한번 석점인데요. 아하, 또 적중하지 않아요. 하지만 같은 코스 연속 공격 리바운드.
또 리바운드입니다.
이번엔 탑입니다. 김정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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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현!
야호!
두 개의 공격 리바운드 끝에 결국 본인이 득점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아,
보면은 양쪽에서 뭐 세 방향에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데 이번에는 프레디가 좀 성공을 했고요.
어호!
그리고 스틸 나오고요. 김정현 속공 들어갑니다.
아, 확실히 김주영 선수가 파워가 있네요. 오호!
박성재 더블 크로체! 건국대가 1쿼터 마지막 공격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외곽 빼주고요. 석점 들어가요!
야! 어.
1쿼터 마지막에 석점포로 점수를 추가하는 건국대학교. 자, 18대 12 1쿼터가 종료됐습니다. 2쿼터 시작됐습니다. 건국대학교의 성공으로 시작이 됩니다. 빠른 패스 김도현 석점 넘어지면서 성공합니다.
요! 호호! 아.
건국대학교의 속공입니다. Outnumber 조환희 속공 성공.
아하하. 아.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골밑에서 프레디 한번 더듬고요. 그리고 잡아놓고 득점합니다. 스핀 무브 골밑에서 들어갑니다.
오호.
들어가지 않았고요. 프레디 바로 이거죠.
야호.
자, 페이크 주고 들어갑니다.
오호. 어호.
Mid-range jumper 들어갑니다. 5초, 4초, 자, 3초, 2초.
아, 김주영 선수 던지나요? 아하.
아하, 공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2쿼터가 종료됩니다. 한양대 선공으로 시작됐습니다.
김선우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았고요.
어호!
드라이브 레이업으로 득점 만들어줍니다. 석점 들어가요.
야호!
오래 김준영 직접 올라갑니다.
어호!
꼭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큰 효과가 없습니다.
어호! 네.
자, 조한이가 지금 미드레인지를 백보드 맞추면서 성공시켰습니다.
미스매치죠?
석점 조한이 깨끗합니다.
아하!
자, 파울 불리지 않았고요. 골 밑에서 김주형의 득점.
좋아요.
아하, 이렇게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아하.
자, 한양대가 3쿼터 마지막 공격을 성공시키지 못하면서 42대 33으로 3쿼터가 종료됐습니다. 쿼터 경기 시작됐습니다. 건국대학교의 성공으로 진행됩니다.
하나 성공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좋은 패스!
좋아요.
그리고 골밑 유정현!
허허.
전기현 미드레인지 점퍼 들어갑니다.
어허, 좋습니다.
김준영, 프레디 다시 바깥으로 빼줍니다. 자, 베이스라인 점퍼 깨끗하게 성공시킵니다.
어호.
좀 던져야 되는데요. 석점 들어가지 않아요.
좋아요.
리바운드 잡아넣고 골밑 김주영.
아하.
자, 한양대는 여기서 따라가야 돼요. 석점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요호!
Shot clock 3초. 자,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들어갑니다.
아하.
물론 모든 게임을 놓쳐서는 안 되겠지만, 자, 백경 석점 깨끗하게 적중합니다.
요호!
하는 백경의 석점이 터졌습니다. 13점 차고요. 김선우 들어가요.
요호!
행운이 따른 석점포. 아, 리바운드 한양대가 잡습니다. 그리고 속공인데요.
좋아요.
강지훈 쉬운 찬스 연결합니다. 바깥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아하!
자, 그렇죠.
미스매치죠?
신지원 끊어줍니다.
네, 또 미스매치죠?
그렇죠. 김선우 들어가요.
좋아요. <laughs> 나와줘야죠, 건국대학교.
자, 빠른 스피드로 들어가고요. 프레디 골밑 해봐야 되는데요.
야호!
1초 1초가 아까운 한양대입니다. 골 밑에서 신지원 들어갑니다.
어호, 파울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and one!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승부는 결정이 됐죠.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잡아냈고 마지막 득점 성공은 됐습니다.
아하.
하지만 62대 57, 5점 차로 결국 건국대학교가 올 시즌 첫 홈경기 승리를 신고합니다.